안녕하세요. 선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청도군 청도읍 청도 IC 인근에 위치한 깔끔하게 올 수리된 시골 주택입니다. 아스콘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고 차량 통행이 가능한 마을 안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대지의 면적은 152평입니다. 그리고 건평은 대장상 올라있는 면적이 11평입니다. 건물은 아주 오래된 슬레이트 구조의 건물입니다. 토지의 지적경계 모양입니다. 오늘 토지는 총 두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대지입니다. 이 부분 대지가 115평이고요. 그리고 주택 뒤쪽에 텃밭이 37평입니다. 총 모두 합하여 152평이고요. 건평은 11평이 건축물 대장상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이렇게 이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앉아 있고요. 방향은 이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서향입니다. 이쪽이 서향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건폐율은 40%입니다. 주택은 현재 11평이 앉아 있는데요. 좀 좁으시면 증축도 가능합니다. 건폐율 40%, 건폐율 남아 있습니다. 진입도로는 지적도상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2차선 큰 길에서는 약 70m쯤 안으로 들어오고요. 들어오는 길은 차량 통행 충분히 가능합니다. 주차는 요 앞부분에 있는 필지에 주차를 하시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맨 앞쪽에 위치한 텃밭 부분입니다. 여기에 주차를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약 60평가량 되어 보입니다. 담장이 둘러져 있고 가쪽으로 쭉 감나무 심어져 있습니다. 2차선 큰 길에서 골목길을 약 70m쯤만 들어오면 됩니다. 진입도로는 양호합니다. 보시는 주택이 가운데 부분에 위치하고 그리고 집 뒤로 37평 텃밭이 있습니다. 이 집은 아주 오래된 슬레이트 집입니다. 앞쪽에 현관 부분을 콘크리트로 조금 달아내어져 있고요. 지붕은 일부 슬레이트이고 일부는 슬랍으로 된 형태입니다.
오래된 주택이지만 여러 차례 수리를 해서 현재의 모습이 되었고요. 마당에는 잔디가 심어져 있고 약 3평가량 되어 보이는 간이 창고가 놓여져 있습니다. 집은 아주 깔끔해 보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서까래가 있는 슬레이트 집의 형태입니다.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에 방수 공사까지 수리는 잘 되어 있습니다. 슬레이트 지붕에도 페인트 칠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택 뒤쪽에 텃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담장이 둘러져 있는 37평 텃밭입니다. 현관 앞에 투명하게 비가림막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상태는 아주 깔끔합니다. 자, 주택 내부입니다. 이렇게 거실입니다. 작은 거실이 하나 있고 방 두 개 있습니다. 방 두 개가 이렇게 나란히 있고요. 여기 주방입니다.
도배장판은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이대로 사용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거실에도 이렇게 장판과 천정을 깔끔하게 도배장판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방이 두 개입니다. 주방입니다. 집의 방향은 서향이지만 채광은 좋습니다. 싱크대 상태도 양호해 보입니다. 이쪽으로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상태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별다른 수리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깨끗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까지 선비 부동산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